인생을 바꾸고 싶다면 나만의 서재를 만들어라. 20년간 독서 하루 한 권 읽기, 300개의 지식 바인더, 36개의 테마일기장의 주인공의 서재를 만나다. 서재는 하루아침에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다. 계속해서 변화하고 성장하는 공간이 되어야 한다. 스스로 생산하고 정리할 힘을 갖지 못하면 결국 다른 사람이 만든 지식을 따라갈 수밖에 없다. 책은 어떻게 선정해 구입하고 어떻게 배치하며 읽을까? 넓고 깊게 읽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독서 이후 책의 내용을 기록하고 흔적을 남기며 활용하는 방법은 무엇일까? 독서를 통해 축적된 지식을 어떻게 체계적으로 데이터에 저장할까? 좋은 독서, 탁월한 독서, 위대한 독서를 만들어내는 지혜의 공간에서 20년간 지식 전달자로 살아온 저자의 이야기. 화이트보드룸, 바인더룸, 미디어룸, 이동카트, 잡지꽂이, 벤치의자. 마치 하나의 작은 도서관을 구현한 것 같은 저자의 지식 창고로 당신을 초대한다. 내 집 한편에 마련한 독서 공간에서 그리고 사유와 변화의 공간에서 지식을 탐구하라. 당신도 읽고 쓰는 인생의 의미를 채워나갈 수 있을 것이다. 지식 세대를 위한 좋은